여기 지혜의 삶이 있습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 두 주먹을 꼭 쥔 소유의 주먹을 지니고 태어나지만 죽을 때는 두 손을 쭉 편 버림의 주먹으로 죽어갑니다. 아무리 두 주먹을 꼭 쥐고 모든 것을 지니려고 애를 써도 결국은 두 손을 쭉 펴고 모든 것을 버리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 바로 인간의 운명입니다. 두 손에 쥐고 있는 것이 많다는 것은 그 뜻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무거운 짐일 뿐입니다. 두 손에 쥐고 있는 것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나누어 줄 것이 많다는 뜻입니다. 그런데도 그 뜻을 깨닫지 못한다면 그 얼마나 무겁고 고통스럽겠습니까? 법정 스님은 우리가 사는 세상이 우리의 필요를 위해서는 풍요롭지만 탐욕을 위해서는 궁핍한 곳이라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욕심은 버려야 채워집니다. 욕심은 욕심으로 채울 수 없습니다. 욕심을 채우면 만족을 얻는 게 아니라 불안과 초조, 두려움과 무거움을 얻을 뿐입니다. 만일 연잎이 빗방울에 욕심을 낸다면, 만일 연잎이 빗방울을 버리지 않고 그대로 지니고 있다면 빗방울은 더 이상 그곳에 모일 수가 없습니다. 모였다 하더라도 그 무게를 지탱하기 위해 가치 없는 인내의 시간을 보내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아니, 인내의 시간을 보내었다 하더라도 결국은 빗방울의 무게에 짓눌려 꽃대가 부러져 죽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연잎은 빗방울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빗방울을 소유하려 하지 않습니다. 비가 그치고 햇빛이 나면 빗방울은 대기로 사라져 버립니다. 우리가 지닌 모든 소유물들도 일정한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렇게 빗방울 사라지듯 사라지고 맙니다.
무엇을 얻음으로써 행복해진다면 그것을 잃음으로써 불행해지고 맙니다. 버리지 않으면 살 수 없다는 것을, 버리지 않고서는 얻을 수 없다는 것을 연꽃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제가 쓴 연꽃 구경이라는 시에 그런 뜻이 숨어 있습니다. 연꽃이 피면 달도 별도 새도 연꽃 구경을 왔다가 그만 자기들도 연꽃이 되어 활짝 피어나는데 유독 연꽃 구경을 온 사람들만이 연꽃이 되지 못하고 비빔밥을 먹거나 담배를 피우거나 받아야 할 돈 생각을 한다. 연꽃처럼 살아보자고 아무리 사는 게 더럽더라도 연꽃 같은 마음으로 살아보자고 죽고 사는 게 연꽃 같은 것이라고 해마다 벼르고 별러 부지런히 연꽃 구경을 온 사람들인데도 끝내 연꽃이 되지 못하고 오히려 연꽃들이 사람 구경을 한다. 해가 질 때쯤이면 연꽃들이 오히려 사람이 되어 보기도 한다. 가장 더러운 사람이 되어 보기도 한다.